안녕하십니까, 신영 선생님입니다. 자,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다들 잘 보셨죠? 문제가 생각보다 쉬워서 점수는 평소보다는 좀 나왔을 거예요. 근데 이제 등급 컷을 보면서 좀 실망한 학생도 있었을 텐데, 일단 선생님 커리를 쭉 따라오신 분들은 시험 보면서 움찔움찔 했을 거예요. 어? 이거 어디서 풀어본 건데? 이거 수업 시간에 다 배운 작품 아니야? 이런 생각이 솔직히 들었지. 어, 그러면서 문제를 푸셨을 텐데, 일단은 이거는 사실 이런 영상은 약간 홍보성 영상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그동안 노력해온 결과가 이 시험에 이렇게 반영됐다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선생님 제자들에게는 어떤 믿음을 심어주는 그런 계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평가원 모의고사 때 읽어보세요.
어적신.
어적신? 어차피 적중은 신영균이다. 뭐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은 사실 적중을 많이 시키는 선생님 중에 한 명이기는 해. 근데 그걸 가지고 막 전면 홍보를 하거나 이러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거는 나의 노력의 결과도 있는 거지만 뭐도 있는 거야. 운도 좀 따르, 따라야 되는 거야, 이게. 선생님들이 딱 어떤 작품을 찍는다고 해서 그것만 딱딱 나오는 건 아니거든. 그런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을 거기 때문에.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육 평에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랬고 수능에도 그래야 될 텐데. <laughs> 자, 그래서 선생님 수업 시간에 이런 걸 다뤘었는데 이런 식으로 문제가 출제되었다라는 걸 몇 가지만 좀 설명을 할게요. 일단은 <clears throat> 문법 문제 풀면서 여러분들 사실 약간 조금 선생님 커리를 쭉 따라오신 분들은 이거 거의 똑같은 문제를 본 적이 있었을 거야. 객체 높임 선어말어미에 대해서 나왔었는데 <clears throat> 무슨 조건이 뭐 이런 거 주어지고 이렇게 나왔었죠. 선생님 교재에 보면은 똑같은 형태예요. <clears throat> 문제는 어간 발음 조건이랬는데 선생님은 어간의 끝소리, 문제는 형태, 선생님 책에는 형태 똑같죠? 그 다음 용례, 저 용례가 뭐야? 어, 사례, 사용의 예시 이런 걸 딱 해놓고 문제를 거의 똑같이, 거의 똑같은 문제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출제가 됐었어요. 물론 이거 말고도 다른 문법 문제들 역시 이제 선생님 수업 시간에 다뤘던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가 출제가 됐었죠. 근데 이런 것들 보면은 여러분들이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문법을 폭넓게 공부하는 건 당연한 거야. 그런데 각 챕터별로 중요한 내용들이 있다고 그랬잖아. 예를 들면 선생님이 이런 조건은 어차피 보기 박스에 주어질 것이다. 다 외우는 거 아니다. 대신 객체 높임 선어말어미에는 삽, 짭, 짭, 그 받침에는 순경음 비읍이 쓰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 선생님이 설명을 했었죠. 그 내용이 이번에 출제가 또 됐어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내용들 있지? 잘 보셔야 돼요. 선생님 커리 따라오신 분들은 이 부분에 무슨 별표 오천억 개 이러면서 막 별표 치고 수업을 했단 말이야. 이런 것들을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문법 문제 유형하고 개념하고 문제 형태 선택지까지 거의 똑같이 나온 이런 문제가 있었고, 사실 문법 전문제 선생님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예 표 박스 자체가 똑같이 나왔지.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됐었고, 그 다음 한거십팔곡 같은 경우에 이제 선생님 넘버원 모의고사에서 다뤘죠. 넘버원 모의고사 풀었죠? 풀 때 요거 봤지? 이 회 딱 풀 때 그 작품이 나왔었는데, 그래, 지문이 동일 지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기 박스 삼 점짜리 문제. 이 보기 박스가 거의 동일한 내용을 다루고 있었어요. 선생님 교재에 있었던 건데 기억나요? 무슨 권호문은 퇴계 이황의 문하에서 공부를 하면서 뭐 응시했지만 과거 시험 계속 떨어져가지고 자연에 은거하고 이런 내용이었죠. 그리고 이번 출제된 거 보면은 권호문은 입신양명을 위해서 과거에 여러 번 응시에 계속 뜻을 이루지 못하고 실패하고 은자로서의 삶을 살아 똑같죠. 삼 점짜리 문제가 선생님 보기 박스랑 동일한 보기 박스, 글자만 몇 글자 바꾼 수준, 이렇게 출제가 됐어요. 솔직히 선생님도 깜짝 놀랐어. 이 보기 박스 문제 딱 보고 내가 이 보기 박스 썼던 건데, 이거 선생님이 쓴 보기 박스거든 이게. 근데 여기 똑같이 나왔더라고. 이것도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뭐라고 그랬냐면, 얘 같은 경우에는 막 부귀영화를 누리던 그런 사-, 작가가 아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그 수업하면서 한 구수했다. 과거 시험 계속 떨어진 거야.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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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안 되겠다 싶으니까 그냥 자연에 들어가 살아야지 뭐 이런 얘기를 했었죠. 기억나요? 어, 그 작품이 그대로 이렇게 출제가 됐었어요. 선생님들은 여러분들하고 약간 문학 작품을 볼 때도 보는 눈이 약간 달라요. 아, 문학사적 가치나 이런 것들로 봤을 때 이 작품은 출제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선생님 넘버 모의고사 딱 삼 회 구성이란 말이야. 그 중에 들어가 있는 한 작품. 다시 말하면 수특 플러스 수완의 수많은 고전시가 중에 출제 가능한 작품 딱 세 개 찍어갖고 든 거야. 그 중에 한 작품이 이번에 구월 평가원에 나왔네요. 그러면 넘버원 나머지 두 작품 중에서 한 작품이 이제 수능에 나올 거란 보장은 없어요. 그렇지만 그만큼 중요한 작품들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출제를 했다라는 거지. 지문, 지문은 이제 누구나 맞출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비에스 연계 지문 수업을 하는데 모든 지문을 다 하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선생님처럼 이제 중요한 작품을 선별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는데, 지문 같은 경우에 이비에스 지문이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문제 보기 박스가 아예 똑같았어요. 그것도 삼 점짜리 이런 경우에 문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선생님이 좀 자랑할 내용이기도 한데 비연계 작품입니다. 박재삼 시인의 추억에서는 비연계 작품이었죠. 그치? 이번에 독특하게 이제 현재시, 현대시 플러스 고전시가 융합으로 나왔었는데, 이 추억에서 같은 원래 유명한 작품이긴 합니다. 선생님 수업 시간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박재삼 시인 같은 경우에는 누구 제자다? 김소월 시인의 직계 제자. 내용은 백 퍼센트 다 뭐다? 한이다. 이런 걸 이제 선생님이 중점적으로 수업을 했었죠. 역시 박재삼 시인의 추억에서 한을, 한을 주제로 하는 그런 내용이었지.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을 했었고, 역시 한과 관련해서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선택지에 나왔던 말들이 선생님 문제 보면은 동일 구절들, 동일 구절들의 의미를 묻는 문제가 이렇게 출제가 됐었죠. 그치? 이런 건 이제 비연계 적중인데 이런 거는 자랑할 만해요. 이비에스에 수록된 작품은 아니었으니까 이게. 그죠? 비연계 지문. 그리고 이제 홍길동전 같은 경우에도 이비에스 수록 작품이었기 때문에 뭐 중요하게 다뤘던 작품이고, 선생님 교재에서 이제 보통 별표 네 개 치거나 다섯 개 친 그런 작품들 중심으로 출제가 많이 됐죠. 홍길동전이라는 작품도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이런 얘기를 했어. 여러분들 다 아는 작품이다. 그러니까 애들 입장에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홍길동전? 어, 이거 누가 몰라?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이거 아니야? 이걸 굳이 공부해야 돼? 이래버린다고. 선생님 수업 시간에 이런 얘기를 했었어. 유명한 작품일수록 조심해서 봐야 한다. 왜냐면 내용 자체가 우리가 아는 그 내용이 아니라 다른 부분이 나올 수가 있다. 이 얘기를 내가 했어 안 했어? 그 얘기를 했지. 홍길동전 지문 딱 읽을 때 첫 부분에서 좀 당황했을 수가 있어. 무슨 힘 자랑하고 바위 집어 던지고, 이건 이비에스에서 우리가 봤던 내용이 아니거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그 얘기를 했었죠. 이비에스의 소설이 연계될 경우에 절반 정도는 이비에스에 수록된 부분, 그리고 절반 정도는 수록되지 않은 부분이 나올 거야. 이런 얘기를 했었죠. 뒷부분은 이제 이비에스에 수록된 부분이에요. 부분의 내용. 역시 선생님 교재 중에서도 이 부분은 이제 아빠한테 네 아들 찾아라! 뭐 이런 부분이 있잖아. 역시 그런 부분이 이비에스의 선생님 수업에서 다뤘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죠? 그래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얘의 신분, 그리고 전기성 뭐 이런 것들 이제 선생님이 설명을 했던 거지. 그거 중심으로 문제가 출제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비 오는 길이라는 작품, 이 작품을 찍은 선생님들은 별로 없어요, 사실은. 왜냐면 이 작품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생소한 작품이기도 하고, 최명익 작가, 선생님 설마 이 작가의 작품이 나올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 외에도 중요한 작가의 작품이 굉장히 많았거든. 선생님 수업 시간에 이걸 어떻게 가르쳤었냐면은, 얘가 하고 싶은 일은 뭐 책 읽으면서 자기만의 시간을 보내는 건데, 근데 정작 생활에 쫓겨서 자기만의 시간을 갖지 못하는 것에 대한 내적 갈등, 이런 인물의 심리 중심으로 작품을 읽으면 되겠다. 이러면서 이제 수업을 했던 작품인데, 그 작품이 출제가 됐어요. 물론 이 작품은 이비에스 수록 부분과 다른 부분이 나왔어. 안 겹쳐. 이비에스 수록 부분과 전혀 안 겹쳐. 너 이거 문제 풀면서 야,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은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요.
있었죠. 어떤 점에서 그렇지?
어, 사진사랑.
그렇지. 사진사 나오고 이렇게 하면서 인물이 겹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수업 시간에 그 인물들의 특징을 배웠거든. 이 사진사는 약간 뭐라 그럴까? 어, 세속적이고, 이거 선생님이 가르쳤었죠. 구월 평가원 보기 전에 한번 복습하고 봤어요, 시험?
네.
거기서 또 봤어?
네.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추구하는 어떤 이상적인 가치가 있는데 현실에 쫓겨서 그걸 못하는 애.
그런 차원에서 지문을 읽어버리면 이거 이비에스를 공부한 의미가 충분히 있었던 연계라고 할 수가 있어. 물론 다른 부분이 나왔지만 인물의 특성이나 전체적인 내용, 선생님 이비에스 수업에선 전체 내용의 줄거리도 다 책에다가 넣어놨잖아. 그걸 알던 사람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작품 역시 보기박스 삼 점짜리가 선생님 변형 문제, 수능특강 변형 문제에 있던 보기박스랑 비슷하게 나왔어요. 선생님 변형 문제 보면 선생님은 변형 문제를 수능형으로 직접 문제를 만들어가지고 교재에다가 넣어놨잖아요. 그게 선생님의 자랑이기도 하고 그 과정이 조금 복잡하고 힘들기는 하지만 간단간단하게 가지 않고 수능형으로 이렇게 넣어놨단 말이야. 보기박스 보면은 최명익의 소설은 뭐 자의식을 그려냈는데 얘네는 세상에 대한 고민을 하기도 하는데 절망, 무기력 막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런 내용이 여기 보면은 불쾌감, 고독, 우울, 불면, 심리적 불안 이런 내용으로 이제 연계가 된 거지. 알겠죠? 선생님 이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야, 이건 이비에스 연계가 아니라 신영균 연계다라는 <laughs> 느낌이 들 정도로 그런 느낌을 받았어, 못 받았어? 그렇죠. 요거 말고도 사실은 여러 가지 이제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강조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런 거. 화법이나 작문 같은 경우에도 선생님 작문 주제도 하나 맞췄어요. 기부, 기부, 퍼네이션. <laughs> 이거 선생님 모의고사에 있었던 거거든. 그 문제 유형이나 아니면 선택지에 나오는 말들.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좀 여러분들한테 이건 내 자랑이지만 여러 교재, 여러 교재. 다시 말하면 보통은 이비에스에서 내가 이비에스 수업했던 게 나왔어 이거잖아. 근데 보통 선생님 책 보면은 여러 가지죠. 화작 교재, 타임어택, 칠법칙, 모의고사, 문법 교재, 일 등급 여기서 결정된다. 굉장히 다양하죠. 이비에스. 선생님 커리를 쭉 따라오신 분들은 단순히 이비에스 분석의 신 압축 특강뿐만이 아니라 다른 커리에서도 어? 어, 비문학도 이런 지문 내가 어디서 비슷한 거 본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채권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 많이 했었거든. 일 등급 여기서 결정된다 해서 선생님한테 채권에 대해서 배웠지. 채권이라고 하는 게 돈 필요할 때 기업들이 또는 정부가 발행할 수도 있고 국채, 지방채 막 이런 게 있는데 정부가 발행하는 걸 국채라고 하는데 이런 설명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거 나중에 언제까지 원금과 이자를 주겠다라고 하는 거고 이게 나중에 이제 부도가 나면은 못 주는 거고 그러면 뭐 신용 위험 이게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다 했던 얘기야. 배웠던 것 같아 솔직히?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경제지문이나 이런 것들도 선생님이 이제 일 등급 여기서 결정된 이런 지문, 이런 강의에서 다뤘었죠. 선생님이 대표적으로 몇 가지를 보여줬지만 이거는 이렇다. 선생님 영상 타임코드까지 다 따버렸어요. 이거를 쫙 붙이면 여러분들 깜짝 놀래. 그렇지만 그렇게 이제 영상으로 붙여갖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왜냐면 작년 수능 끝나고 나서는 너무 회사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깜짝 놀라갖고 적중 영상을 만들었었잖아요. 올해 수능 시험에 이거 나와! 이런 식으로 뭐 장난쳤던 게 딱 나오고 이래가지고 어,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적중이라고 하는 거는 선생님은 선생님 커리에서의 적중을 얘기하고 다른 선생님들은 이제 당연히 이제 또 본인 커리에서 적중을 하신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결론은 뭐냐면은 선생님들이 보는 눈과 여러분들이 보는 눈은 좀 다를 수가 있어. 아무래도 선생님들은 전공자들이고 이 분야에서 이제 막 길게는 십몇 년씩 막 이렇게 수업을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용을 가르칠 때 경중을 구별하면서 가르친단 말이야. 선생님 같은 경우도 이 내용은 잘 봐둬야 돼, 이런 얘기를 하면서 가르치잖아. 수업을 인강이라고 하는 걸 그냥 캄, 그 뭐야 이거 켜놓고 컴퓨터 켜놓고 멍하니 이렇게 필기만 하면서 듣지 말고 선생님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내용, 왜 저걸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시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생각하면서 수업을 듣도록 하세요. 그리고 파이널 과정으로 갈수록 여러분들이 사실 기대하는 건 뭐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훑어줘라, 물론 이런 것도 의미가 있지만 사실 적중에 좀 의미가 있는 거 아니야. 적중을 노린다면은 뭐 적중하는 선생님을 찾아다니고 막 이렇다기보다는 자기가 듣는 선생님이 강조하는 어떠한 내용, 그런 걸 중심으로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란 얘기입니다. 알겠어요? 결론은 이공일구 수능도 어차피 적중은 누구다? 신영균. 이게 결론이에요, 결국은. <laughs> 알겠죠? 선생님 커리를 따라오신 분들이 이제 큐 앤 에이 게시판이나 이런 데다가 어! 나왔어요! 막 이런 얘기를 많이 썼는데 이번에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번 시험은 모의고사니까. 모의, 가짜, 고사, 시험, 가짜 시험. 실전에서도 선생님이 여러 작품들 그리고 많은 지문들, 문제 유형까지 이렇게 이제 적중시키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선생님 이번에 보기 박스 적중 여러 개 된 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렇게 할 테니까 선생님 커리 잘 따라오셔가지고 수능에서 좋은 결과 얻기를 바랍니다. 알겠죠? 수능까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합시다.